안녕하세요. 정명훈 테란 강의 오리엔테이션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네, 2026년을 맞아 정명훈 테란 강의가 시작을 했는데요. 다들 많은 참여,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수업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미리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강의 목표입니다. 강의 목표는 전국에 계신 수많은 스타 유저분들, 특히 테란 유저분들, 원하는 랭크, 원하는 점수 있으시죠? 찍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제 강의를 보면서 열심히 잘 따라오시면은 본인이 목표하는 랭크나 점수, 그리고 본인들만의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친구를 이기고 싶다든지 그런 것들 다 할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강사 소개입니다. 강사는 바로 저 정명훈입니다. 한때 T1을 대표했던 T1의 대표 테란이었고 마지막 스타리그 결승전의 최후의 테란이었습니다. 비록 준우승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열심히 싸웠고요. 최근에는 2023년에 사우디에서 열린 사우디컵에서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의 대상입니다. 강의 대상이 따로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현 ladder A에서 S 정도 되면 이 강의를 듣는데 굉장히 수월하실 것 같고요. 조금 수준 있게 강의가 들어갈 생각입니다. 초급 강의는 워낙 다른 곳에도 많기 때문에 저는 이제 조금 더 수준 있는 강의를 목표로 할 거고요. 현재 ladder가 A나 S가 안 되더라도 이걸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충분히 듣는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무서워하진 마시고 제가 천천히 다 알려드릴 테니까 편하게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의 구성입니다. 강의 구성은 어떻게 되냐면 각 종족전별로 1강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1강부터 이렇게 차례대로 시작을 할 거고 몇 강까지 나올지는 이제 저도 하면서 조절을 할 생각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좀 많이 찍을 생각이고요. 주 3회 업로드 할 겁니다. 주 3회 업로드 할 거고 월, 수, 금 이런 식으로 저그전, 토스전, 테란전 이렇게 차례대로 올라갈 거고요. 정말 좋은 퀄리티와 양질의 강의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준비물이 있습니다. 준비물은 뭐냐면 첫 번째 APM 200. 일단 테란을 원활하게 플레이하시려면 APM 200 정도는 돼야 합니다. 그래도 많은 분들이 200 정도는 충분히 되실 거라고 믿고 있고요. APM 200 잘 챙겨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열심히 하는 마음. 제가 아무리 강의를 열심히 해도 여러분들이 듣기만 하고 직접 따라하지 않으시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제 강의를 듣고 직접 ladder에서 활용해 보시고 계속 생각하셔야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르시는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렇게 제가 답변도 직접 가능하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강의 특징인데요. 제 강의의 특징은 일반적인 안정적인 테란들이 많은데요. 안정적인 테란들과는 조금 다르게 정명훈 스타일로 가겠습니다. 조금 변칙적일 수 있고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만큼 좀 더 새롭고 재밌는 게임들을 많이 만나보실 수 있을 거고요. 기존에 알던 것들이랑 조금 다르실 수 있지만 그래도 제가 최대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믿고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간략하게 강의 소개는 다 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는 장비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사실 장비는 여러분들이 편하신 거를 쓰는 게, 손에 맞는 걸 쓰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요. 그래도 또 뭔가 신년을 맞아서 한번 장비를 바꿔보고 싶다, 조금 새롭게 시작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키보드 마우스 지금 이렇게 쓰고 있어요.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지슈라를 쓰다가 지금 이걸로 바꿨는데 제가 알기로 이게 지슈라랑 거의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슈라 쓰셔도 무방하고요. 저도 거의 똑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휠이 고장나서 바꾼 거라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우스 패드는 로지텍 장패드 쓰고 있는데요. 마우스 패드도 저는 크게 안 가리기 때문에 너무 작은 마우스 패드만 아니면은 다 좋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이런 식으로 장비까지 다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영상이 이제 이번 주 금요일에 올라가고 다음 주 19일 월요일부터 강의를 시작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수강 신청은 구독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많이 참석해 주실 거라 생각하고 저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